오늘은 산상수훈의 아홉 번째 말씀입니다. 어, 그동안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 어, 산상수훈의 말씀들은 우리의 외적인 행동을 바꾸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어, 그동안 살펴봤던 것처럼 어, 분노를 표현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구제하거나 기도하거나 금식하거나 또는 물질에 얽매이지 않는 것, 어, 이와 같은 것을 눈에 보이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만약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바꾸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해낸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의 자랑, 우리의 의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는 그 순간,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 그것은 바리새인과 별 다를 바 없는 그런 동일한 모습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리새인들 역시 그 어떤 사람들과 비교해서도 그 율법에 있어서만큼은 철저했던 사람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의 의로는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없다고, 그 바리새인의 의로는 결과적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바리새인의 의로는 곧 사람의 의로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까? 오늘 마태복음 칠 장 본문 말씀은 왜 사람의 의가 구원을 만들어낼 수 없는지 그것을 잘 알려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즉 사람의 의가 가지고 있는 그 한계와 문제점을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어, 예전에 제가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에 어, 금식이 좋은 것인지 혹은 나쁜 것인지를 질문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 비판이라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아니면 나쁜 것입니까? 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비판이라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까? 아니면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까? 어, 비판에 대한 사전적인 정의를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것, 어, 또는 사물을 분석하여 각각의 의미와 가치를 인정하고 전체 의미와의 관계를 분명히 하며 그 존재의 논리적 기초를 밝히는 일이라고 비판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사전적인 정의만을 보았을 때 비판은 필요한 것이죠. 어떤 일들에 대한 비판을 통해서 잘못된 것을 고치고 더 나은 것으로서 발전하기 위해서 꼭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즉 오늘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에 이 비판 그 자체의 문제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비판이라는 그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그 주체가 되는 사람에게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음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앞서 비판의 정의를 살펴보았지만 비판이란 잘못된 것을 고치고 옳은 것을 향해 나아가는 의의 기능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람이 그것을 구부러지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 옳은 기능조차 잘못된 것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입니다. 비판을 통하여 어떤 흠을 잡아내고 잘못된 것을 찾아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우리 자체 안에 굉장히 치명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인간의 비판 정신이 어떤 다른 사람의 문제점을 찾아내는 것은 익숙하지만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막상 자신의 들보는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들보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빠지, 빠지는 착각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자신을 의롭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어떤 흠과 잘못과 문제점을 발견했지만 그러한 것을 자신의 안목의 실력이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자신은 그 비판한 대로, 내가 보았던 대로, 내가 알고 있는 대로 그것을 지킬 만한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나는 그 사람과 다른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죠. 사실은 스스로를 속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것이 과연 나의 실력과 같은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람들은 아는 만큼 행한다는 말이 있지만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아는 만큼도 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내가 알고 있는 만큼을 나의 실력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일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 온유하신 예수님께서 이 온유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경고하십니까? 그들을 향하여 굉장히 분노하시며 그들을 질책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자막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다 함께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삼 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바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그들이 하는 말이 옳다는 것이죠. 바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고 하신 것은 그들의 말만 할 뿐 그 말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더 큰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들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것보다 더 커다란 문제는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죠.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고 해서 그 말을 못할 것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자신이 그렇게 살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막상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거나 몸부림치거나 가슴 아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들 앞에서 그들이 행위를 자랑하고 그들이 하고 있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어떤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나는 마치 이 모든 것들을 잘 지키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을 속이고 자기를 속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경고하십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화 있을진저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삼십삼 절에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받겠느냐. 지금 예수님의 그 분노의 외침이 느껴지십니까? 그 온유하신 예수님께서 왜 그들을 향하여 이토록 분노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경고하시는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자기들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마저도 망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로 그들이 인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들의 외식하는 행위가 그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저들처럼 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들처럼 할 수 있겠습니까? 바리새인들 역시 그들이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그 율법의 참 의미와 참 목적을 알지 못하고 잘못 행하고 있는데, 그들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따라 행함으로써 과연 구원에 이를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구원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바리새인들의 외식이 걸림돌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마태복음 칠 장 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능력이 없으면서도 마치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인 양 착각하게 만들고 오해하게 만드는 그 바리새인들의 외식에 대한 경고입니다. 따라서 바리새인들이 만약에 지금 자신들의 들보, 곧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고 와서 자격을 갖춘 이후에 사람들에게 문제에 대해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외식하는 자들의 들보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교만과 실패와 연약함과 그 근원적인 죄악에 대해서 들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해결하고 난 뒤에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격까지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근본적인 우리의 죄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오늘 산상수훈의 말씀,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처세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누군가를 판단하기에 앞서 나 자신을 돌아보라, 이 정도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 들보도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라, 이 정도 차원이 아니라 오늘 산상수훈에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오늘 구원을 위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잘못된 것을 제시하지 말고 구원에 있어서 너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단순히 처세술이 아니라 구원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로서 나오는 것임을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의로서 얻을 수 없는 그 구원을 하나님의 의로서만이 얻을 수 있을 터인데 그 의가 무엇이냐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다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율법이 어떤 기능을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율법은 우리를 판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의 본문에 비춰보면 저와 여러분의 행위에 대해서 비판하고 심판할 수 있는 기준이 바로 율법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이 알게 되었을지라도 그 깨달은 것을 행할 수 있도록 율법이 우리를 도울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통하여 우리를 심판하시고자 한다면, 우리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시고자 한다면 그 비판에서, 그 판단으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의를 어떻게 드러내시느냐는 것이죠. 율법으로 하시지 않다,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법을 만드셨지만 막상 그 법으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법을 무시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법을 하나님께서 직접 만족시키겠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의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으로 세워가는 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지키기 위하여 우리를 심판하는 것으로서 율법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 자신이 희생하시고 죽으시는 것으로서 그 의를 만족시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의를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이냐? 우리를 세워가는, 우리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산상수훈의 말씀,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어디까지 확장되는 것이겠습니까? 단지 나의 비판하지 않는 행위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지적하고 판단할 수 있지만 내가 아무 말 하지 않고 있는다, 이 정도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의는 사람을 죽이는 것밖에 되지 않죠. 다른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한다고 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자신의 희생으로 사람을 살리신 것이고 자신의 사랑의 본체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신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은혜를 경험한 우리 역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다면 죽이는 의가 아니라, 판단하는 의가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의로서 우리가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이에서 내가 십자가를 지어야만 됩니다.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화해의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사랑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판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그 사이에 들어가서 십자가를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각각 많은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어왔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는 것을 나의 실력이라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내가 꽤 괜찮은 신앙인이라고 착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이 새롭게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나의 지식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했다면 지금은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에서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법으로 대하시지 않고 사랑으로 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다른 누군가를 향하여 법이 아니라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 없는 법으로 다른 누군가에게 나아간다면 그것은 심히 두려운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을 향한 그 예수님의 경고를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사랑 없음을 안타까워하고 나를 통하여 은혜가 흘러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른 누군가를 세울 수 있는 생명을 살리는 그 귀한 일들 가운데 우리 자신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흘러넘치기를 축원합니다.